어떤 바이오 회사의 주식이 하룻밤 사이에 이백 퍼센트 넘게 폭등한다? 이건 뭔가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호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 라니 테라퓨틱스라는 회사를 둘러싼 미스테리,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바로 이 로봇 알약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이백삼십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 라니 테라퓨틱스의 주가는 진짜 단 하루 만에 두 배를 훌쩍 넘어서 폭발해버렸죠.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믿기 힘든 숫자에 숨겨진 이유들을 하나씩 하나씩 추적해 볼 겁니다.
이 주가 폭등의 도화선은요, 바로 십억 달러 규모의 메가딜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 딱 두 건의 발표가 모든 걸 바꿔놓은 거죠.
네, 바로 이 두 가지였어요. 글로벌 제약사인 추가이 제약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또 하나는 대규모 사모펀딩 유치. 이 강력한 원투펀치가 그냥 동시에 터지면서 시장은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우선 추가이와의 파트너십부터 좀 자세히 보죠. 여러분, 추가이는 그냥 회사가 아니라 세계적인 제약 대기업입니다. 이 거대 기업이 라니의 핵심 기술, RaniPill 캡슐을 써서 희귀질환 항체 경구용, 그러니까 먹는 약 버전을 개발하기로 한 거예요. 이건 단순한 협력을 넘어서요, 업계의 거인이 라니의 기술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뭐 이런 의미나 다름없습니다.
거래의 시작은 이랬습니다. 추가이가 계약금으로 일단 천만 달러를 주기로 했어요. 근데 이건 정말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요, 라니는 기술 이전이나 앞으로 개발 단계마다 목표를 달성하면 최대 칠천오백만 달러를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점점 규모가 커지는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게 바로 결정타입니다. 만약에 추가이가 최대 오 개 추가 약물에 대해서 옵션을 행사하게 되면 이 거래의 총 담제 가치가 무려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시장이 미치지 않을 수가 없는 숫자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펀치가 바로 이어집니다. 추가의 계약과는 완전히 별개로 라니는 최고의 헬스케어 투자자들로부터 육천삼십만 달러의 사모 펀딩을 또 확보한 거예요. 이 슬라이드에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뭐냐면 이 두 가지 자금 조달이 라니 테라퓨틱스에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재정적인 안정성을 줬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돈이 필요한 임상 단계 바이오 기업에겐 이건 뭐 생명줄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도대체 이 모든 투자를 이끌어낸 핵심 기술은 뭘까요? 말 그대로 주사를 삼키는 기술, 바로 로봇 알약입니다.
이 모든 주가 급등의 배후에 있는 주인공, 바로 RaniPill 캡슐입니다. 고통스러운 주사를 대체하려고 만든 혁신적인 로봇 알약인데요. 항체처럼 큰 약물 분자를 위산으로부터 싹 보호해서 소장까지 아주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기술이죠.
바로 이 지점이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부분입니다. 이전에는 아프고 병원까지 가야 하고 그래서 환자들이 종종 거르는 게 주사 방식이었잖아요. 하지만 라니필은 통증도 없고 집에서 편하게 내가 직접 투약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환자의 삶의 질을 정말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로봇 알약 하나가 도대체 얼마나 큰 시장을 뒤흔들 수 있을까요? 그 잠재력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전문가들 분석을 종합해보면 딱 이렇습니다. 핵심 기술인 로봇 알약은 주사를 대체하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요. 사업 모델은 다른 제약사들이랑 추가로 파트너십을 맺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고 있죠. 물론 아직 수익은 없지만 이번에 자금을 확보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구 개발은 걱정 없게 됐고요. 이 모든 게 합쳐져서 거대한 시장을 뒤흔들 수 있는 강력한 경쟁 우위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라니의 기술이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시장의 크기를 한번 보세요. 당뇨병 환자를 위한 인슐린, 요즘 정말 핫한 비만 당뇨 치료제 지엘피 원 약물들, 관절염 치료제 등등 이 시장들이 하나하나가 다 수십억, 수백억 달러짜리 거대한 시장입니다. 잠재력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그럼 이제 현실을 좀 점검해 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열광적인 분위기 속에서 투자자들이 뛰어들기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할 건 뭘까요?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관점을 나눠서 봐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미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변동성이 아주 클 거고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번 자금 확보 덕분에 재정적으로는 안정됐으니 결국 이 회사의 가치는 임상시험을 성공하느냐 마느냐에 달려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라니는 아직 상용화된 제품이 없는 임상 단계 회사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임상시험이 실패하거나 늦어질 진짜 위험이 존재한다는 거죠. 당연히 지금 당장 수익을 내지도 못하고 있고요. 주가는 현재의 매출이 아니라 오로지 미래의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걸 꼭 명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한 전문가의 말을 빌리자면 이번 거래는 라니의 기술이 세계적인 제약 대기업으로부터 임상적, 상업적 잠재력을 인정받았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는 거죠. 이게 바로 이번 사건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알약은 정말 의학의 미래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가장 큰 시험들을 앞두고 있는 수십억 달러짜리 거대한 도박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앞으로 라니가 걸어갈 그 길에 달려 있을 겁니다.